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로디걸입니다. 이어서 청학동 청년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기. 셀프 카메라. 훈장님, 오늘은 아주 특별한 촬영을 할 겁니다. 어떤 것이요? 혹시 훈장님, 셀프 카메라라고 들어보셨나요? 무슨 카메라? 생전 처음 듣는 이름이요. 쉽게 말씀드리면 훈장님께서 직접 촬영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말이요? 나는 기기 다루는 건 서투른데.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송 장비용 큰 카메라가 아니고요. 작은 캠코더입니다. 작은 것도 다뤄본 적이 없어. 전원 확대, 축소 버튼 기능만 하시면 촬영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버튼으로 전원을 끄고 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하면 확대, 이 버튼이 축소 버튼입니다. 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구려. 네, 훈장님이라면 금방 숙지하실 줄 알았습니다. 네, 습득력이 좀 남다르다오. 그럼 이걸로 뭘 촬영하면 되는 것이요? 원하시는 걸 찍으시면 됩니다. 정말 그래도 되는 것이요? 네, 훈장님 일상생활도 좋고 아니면 청년들을 찍어도 좋고요. 옳거니, 그거 재미있겠구먼. 그럼 촬영 다녀오겠소. 자, 이제 누구랑 촬영을 하냐? 당연히 우리 우유한과 촬영 한번 가야겠죠? 촬영하기. 우연아. <laughs> 유한도령, 뭐하고 계시오? 아, 훈장님. 날이 좋아서 산책하려고요. 오늘은 훈장님이 촬영하시네요. 셀프 카메라 맞죠? <clears throat> 셀프 카메라 맞죠? 오, 맞소. 어떻게 알았소? 아, 그냥 그런 것 같았어요. 유한도령은 이런 거 많이 해봤소? 예전에는?
예전이라면 네 판도라로 활동할 때. <clears throat> 네. 지금은 안 하시오? 네, 지금은 안 하죠. 이 프로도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거예요. 뭐 이런 프로그램이야 그렇다 치고 노래는 왜 안 하시오? 저번에 들어보니 실력이 대단했어. 그거는 말하기 곤란하면 안 해도 되니 너무 고민 마시오. 유한도령이 곤란한 건 나도 싫소. 예술훈장님. 그러고 보니 밖에 나간다고 하지 않았소? 유한도령이 괜찮다면 내 같이 가도 되겠소? 네, 그럼요. 같이 나가요. 진짜 오늘 날이 말소. 그러네요. 오늘따라 마을도 조용하고. 유한도령. 네? 유한도령은 왜 밀크동이로 불리는 것이요? 어찌 그리 놀라시오? 밀크, 어머, 너도 당황스럽구나. 그런 단어를 어디서 들으셨어요? 그냥 어디서 들었어. 밀크둥이라고. 귀여워, 근데 이름. <laughs> 플레임이 너무, 그러니까, 별명이 너무 귀엽네요. <clears throat> 훈장님 입에서 그 단어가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왜 그리 불리는지 궁금해서 말이오. 애칭 같기도 하고. 애칭이라면 애칭인데요. 그러니까 그게 팬들이 붙여준 애칭인데, 제 이름이 우유한이라서 우유, 우유, 우유. 아, 귀여워. 근데 이름. 밀크, 그래서 밀크 둥이라고. 어찌 목소리가 서서히 작아지는 것 같소? 이걸 직접 설명하려니까 되게 훈장님 지금 웃고 계시는 거죠? 어? 절대 아니요. 잘 알아들었어. 내 유한도령이 애칭에 그런 깜찍한 의미가 있는 줄 몰랐어. 깜찍한 의미. 놀리시는 거 맞나요? 글쎄, 아니래도 밀크도령? <laughs> 그 밀크도령. 아, 귀여워. 아, 하지 마세요. 응, 내 진짜 안 하겠어. 진짜 맹세하오. 밀크도령? 어, 어디 가시오? 기다리시오, 밀크도령. <laughs> 아, 어떡 귀여워. 내 진짜 안 놀릴 테니 그만 화 푸시오. 화난 거 아니에요. 민망해서 도망친 거예요. 도망이라니, 유한도령 인기가 정말 많은 모양이요. 그런 별명도 애칭 있어 붙이는 것 아니겠소? 네, 그렇죠. 얼마나 대단한 친구들인지 실제로 한번 만나보고 싶소. 멤버들이요? 정말 대단해요, 다들. 저보다 어린데도 같이 있으면 든든하거든요. 이 세상에 가족 이외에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 많이 위로가 돼요. 유한도령은 정말 좋아하는구려. 이렇게 좋아하는데 왜 다시 시작 안 하는 것이요? 시작하고 싶어도 못해요. 제가 낼 수 있는 용기가 여기까지인가 봐요. 유한도령, 그리 우울해 말고 우리 꽃구경 갑시다. 꽃이요? 의외로 가까운 곳에 꽃이 잔뜩 피어있네요. 이게 복숭아꽃이죠? 응, 맞소. 우리 할아버지가 좋아했던 꽃이요. 조금 부끄러운 소리지만 복숭아꽃이 나를 닮았다고 그래서 좋아하셨던 꽃이었어. 내 입으로 얘기하니 부끄럽구려. 할아버지께서 훈자님한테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훈자님이랑 닮았어요. 이 꽃들. 엎드려 절받는 것 같구려. 아니에요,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오히려 유한도령을 닮은 것 같소. 저요? 응, 그것 아시오? 이 복숭아꽃이 말이요. 우리 선조들이 좋아했던 꽃 중에 하나였다고 하오. 친근함 때문에 그랬다는군. 그런 점만 봐도 꼭 유한도령을 닮지 않소? 제가 그런 이미지인가요? 그럼 유한도령은 처음 본 순간부터 꼭 전부터 알던 사람 같았어. 좋은 의미인 거죠? 그럼 친근함이라는 거 말이요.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없는 것이요. 예술 훈자님, 감사해요. 어? 갑자기? 아까 제가 우울해하니까 이렇게 기분 풀어주려고 그러신 거잖아요. 그럼 그런 의도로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방금 내가 한 말은 다 진심이었어.
훈자님을 알게 되어서 기뻐요. 나도 유한도령을 알게 되어 기뻐. 훈자님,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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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가까운 것 같은... 잠시만 그대로 계세요. 어? 뭐 하려고? 됐다. 어? 눈 감으셔도 되는데? 아, 눈 안 감으셔도 되는데? 뭘 하신 것이요? 아, 이게 붙어 있어서. 아, 꽃잎. 혹시 제가 불쾌하게 해드렸어요? 그건 아니야. 죄송해요. 먼저 말씀드리고 떼어드릴걸. 아니, 그것이 아니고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유한도령 탓이 아니요. 그냥 내가 좀 이상해서. 훈자님, 안 이상해요. 오늘은 이만 촬영해야 할 것 같소? 네. 별건 못 찍은 것 같네요. 아니요. 많이 찍었소. 방금 것도 찍었고. 내 얼굴에 안 나온 건 조금 다행인 것 같지만. 다음에는 제가 훈자님 찍어드릴게요. 고맙소. 오, 오늘은 유한이 많이 나와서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좋네요. 게다가 우리 유한이 너무 귀엽죠? 72%, 오, 많이 올라갔네요.